안녕하세요. 썬데이 뷰티 김민경입니다. 짜잔! 프로모션 당일 10분 만에 품절돼버린 바로 그 아이, 아티스트리 클렌징 디바이스입니다. 시중에 저렴이 클렌징 디바이스부터 40만원이 넘어가는 클렌징 디바이스까지 아주 다양한 클렌징 디바이스가 있는데요. 저는 사실 다른 클렌징 디바이스를 사용해 본 적이 없고 손으로 직접 rubbing해주는 클렌징 브러쉬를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. 솔직히 볼 부분에 조금 자극을 느껴서 지속적으로 사용하지는 못했었어요. 그리고 저녁에 사용하고 나서 다음날 아침까지 축축하게 적셔져 있는 것이 왠지 모를 찜찜함도 있었고요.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클렌징 디바이스를 사놓고도 제대로 못 쓰시거나 하나쯤 장만하고 싶은데 자극이 될 것 같아서 망설였다는 분들, 이제는 아티스트리로 고민을 싹 날려드리겠습니다.
네, 폼 클렌징을 할 테니 먼저 손부터 깨끗이 씻어야겠죠? 폼 클렌징을 손바닥에 진주할 만큼 아주 조금만 덜어주세요. 디바이스 브러쉬에도 물을 묻혀서 클렌징 폼을 톡톡톡톡 두드려 브러쉬에 나누어 묻혀줍니다. 클렌징 폼이 브러쉬에 다 묻었다면 브러쉬에 물을 조금 더해서 거품을 내줍니다. 거품이 잘 나지 않는 것 같으면 브러쉬에 물을 조금 더해주세요. 물을 조금씩 조금씩 더할수록 아주 풍성하고 쫀득한 거품을 보실 수 있어요. 와, 거품이 제대로 났죠?
네, 거품이 제대로 났다면 브러쉬에 있는 거품을 얼굴에 조금씩 나누어 묻혀주시고요. 네, 이제 디바이스를 켜볼까요? 이 버튼이 전원 버튼 겸 진동의 세기를 조절해 주는데요. 한번 누를 때마다 약, 중, 강 세 가지 강도로 조절할 수 있어서 피부 타입과 상태에 맞춰 클렌징을 할 수 있어요. 먼저 이마부터 이렇게 둥글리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천천히 솔을 직각으로 세워서 rubbing해 줍니다. 힘주어 눌러주시면 디바이스 솔이 누워지면서 세정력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어요. 이제 코와 볼 부분을 클렌징 해줄 건데요. 이렇게 코 옆 부분부터 볼까지 돌려가면서 rubbing해 줍니다.
이렇게 턱 부분도 동일하게 둥글리면서 rubbing해주세요. 브러쉬를 돌리지 않고 이렇게 피부에 가만히 얹은 상태로 천천히 브러쉬 위치만 이동해 주셔도 360도 상하 좌우로 작동하는 3D 진동이 모공 속 피지나 자외선 차단제, 메이크업 잔여물 등을 말끔히 해결해 줄 수 있어요.
다 사용하셨다면 이렇게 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살균 거치대에 살포시 넣어주시면 다음 사용하실 때까지 햇빛에 이불 살균하는 것처럼 LED UV 램프가 세균 번식이 쉬운 브러쉬를 99.9% 살균해주니 안심이겠죠. 충전은 이렇게 휴대용 배터리처럼 한번 충전하시고 어디서나 충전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참 간편하죠? 이제 매일매일 사용해보세요.
그럼 오늘도 어제보다 아름다워지세요. 노력하는 그대 예뻐집니다. 아티스트리. 안녕.